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친구 돌잔치 가요. 돌잔치 가요. 귀여워요. 선준아. 으잉.
야, 여기서 외식도 하는 거야?
그러겠다.
몰라요? 성아니야.
진행할 건데요. 식사하시는 지금 충분히
너무 근엄하게 깔아봐 사람을 밑으로.
귀여워.
네, 좋습니다. 자, 친구, 막강한 친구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몇 개월인가요?
팔 개월입니다.
팔 개월! 팔 개월. 나의 아이는 팔 개월보다 어리다. 그럼 팔 개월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시아에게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아야, 엄마만큼 이쁘게 자라.
아빠는요?
아, 네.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모르는 사람이야.
네. 보통 이럴 때는 한국 사람들이 찐친, 친한 친구라고 말하는 말을.
어, 손주기도 꽤 크네, 애가 남자애로.
잘했어. 어, 시아 잘했어.
형님 이거 물 이거 누르면 돼요? 어? 물 이거. 네, 안 돼. 그게 내비둬. 엄마 취향 내비둬.
형준이 엄마 드세요? 엄마 뭐 마셔요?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먹고 나는 소주 먹을게.
친구 줘. 선준? 응, 줘.
에이, 시아 뺏지 말아요.
시아야, 씨, 뭐 이거 신시아가.
<laughs> 선지도 말하네.
옳지. 넘어가세요. 이렇게. 아, 아휴. 아야. 엄마 지금 아야 했어. 대선준. 아야. 아야. 너무 예뻐. 아, 이거 갖고 다녀야겠다, 이거.
편하지?
응.
맞아. 식당 같은 데 가도. 넌 너무 진짜 귀엽다.
아, 반가워. 인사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우. <laughs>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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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어떻게 그렇게 혼자 잘 놀아?
이거 좀 내려놓으시고. 이거 찍으시면 이쁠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먹어서?
아, 진짜?
어, 분유랑 이유식 양이 너무 많아서 그냥 아침은 일단 간단히.
어.
그리고 이제 아침 수유가 없어지면은 조금 늘려야지, 양을.
어. 응, 응. 아직 수유하는 거지?
어.
수유를 일 년까지 하는 건가?
어, 맞아.
그치?
그 다음에 생우유.
현준이 너무 잘생겼어. 어떡해. 배, 배우로 전역하는 거 아니야, 나?
<laughs> 점프, 점프!
에. 어, 오, 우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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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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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래, 선준이가 알려줘. 점프.
성준아, 점프, 점프. 야. 비. 야. 비. 자.
귀여워. 선준. 아이고, 결국에 뺏었어. 너 이제 리아한테 한, 한 대 맞는다, 너.
얘 왜 이렇게 많이 좋아? 어, 왜? 선준이 왜 울고야?
흥석이다.
응? <laughs> 뭐하고 놀아? 어, 그거 했어. 자, 엄마 멀리 놓게. 있자. 응, 가봐. 응, 할 수 있어. 가보자. 옳지? 한 번 더. 옳지, 한 번 더. 아니, 한 번 더 해봐.